안녕하십니까. 채수일 농업티비의 채수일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가정원에서 우선 임시방편으로 제가 좀 사용하시라고 소주에다가, 소주가 없을 때는 에탄올, 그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사용하는 손소독제 그 에탄올 육십이 퍼센트짜리에다가 치약을 좀 섞어서 가정원에 뒤에 보시는 화분이나 하초 여기에 다른 농약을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임시방편으로 사용하시라고 그 가정원에 대해서 <clears throat> 조제된 거를 좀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그 개미, 잘 알고 계시는 개미나 거미, 특히 개미, 우리 농부님들이 그 밭에 주말농장 또는 귀농하신 분들이 개미 때문에 너무 속상해서 요 개미에 대한 퇴치 방법에 대한 문의를 많이 해주셔서 제가 일단 소개를 올리겠습니다. 또 지난 붕사, 붕소, 붕산, 붕사에 대해서 그 알려드렸었는데, 또 이번에는 개미에 대해서는 아주 좀 효과적인 것이 그 붕소입니다. 화학용어, 소위 화학적으로다가는 붕소 B, B를 붕소라고 하고요. 여기에 붕소에서 산소가 하나 더 붙으면 산소를 섞여서 만든 것이 붕사입니다. 붕사는 또 그 모래 뒤에 붕사, 사자가 모래 사자를 써서 좀 샌드 코팅해서 나왔었는데, 어, 요즘은 다양한 그래뉼 형태로다가 붕사로 해서 나와 있고요. 또 붕사나 또는 붕산, 그 양액이죠. 그 액체 타입, 물 타입으로다가 할 수 있는 것이 붕산입니다. 그래서 붕산염, 이렇게 해서 저번에 붕소, 붕사, 붕산에 대해서 또 소개를 올렸는데, 우선은 오늘의 주제는 개미 퇴치입니다. 개미 퇴치할 때 그 붕사 또 붕산으로 일반적 용도로는 그 두 가지로 좀 나누고 있고요. 그 중에서 이제 붕사, 샌드 코팅 되어 있는 보렉스 붕사는 보통 세제나 첨가제, 손비누 원료로다가 좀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잘 알고 계시는 그 비료, 그 고추 가지과 작물의 붕사가 많이 필요하고요. 쉽게 말하면은 이게 튼다라고 그러죠. 작물이 이게 틀고 줄이 긋고, 어, 그 열매의 그 결실에 매우 관여를 많이 하고 있는 것이 바로 붕사입니다. 근데 여기서 또 일반적 용도에서 붕산으로 나누는 거는, 붕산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요게 그 액체 타입, 그 소위 말해서 산소가 포함이 돼서 붕산으로 나는데, 붕산은 물 타입, 붕사로다가 쓸 수가 없을 때에는 붕산을 씁니다. 그래서 엽면 시비를 하거나 이렇게 하는데, 또 이 붕산이 갖고 있는 특성 중에 하나가 그 살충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삼, 살충제 역할을 하고, 의료용으로, 인체의 의료용으로 들어갈 때는 이제 그 점안액, 눈에 그 점안액으로 어, 유효 성분이 하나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의료용으로다가는 그 붕산을 또 쓰고 있고요. 이것을 약간, 약간이 아니라 이게 그 변형돼서 할 수 있는 것은 살충제 용도, 우리 농업 쪽에서 살충제 용도로 쓸 때는 보통 마-, 여러분들은 그걸 개미가 붕산을 맞으면 그 외피에, 소위 큐티클층의 껍데기, 곤충들은 탈피 역할도 하고 껍데기 단단한 큐티클층으로 어, 구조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붕산이 닿으면 그 소위 말해서 탈수, 물이 빠져나가서 죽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거는 아니고요. 그 설탕과 섞여서 곤충이, 소위 개미가 먹으면 그 독성이 체내에 차곡차곡 쌓이는 치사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치사량이 누적돼서 죽는 겁니다. 그래서 도리어 많은 양의 붕산, 그거는 개미라든가 이 곤충들이 거부감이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 보통 개미와 바퀴벌레 뭐 이런 거 할 때는 오 퍼센트 정도의 붕산을 사용하는 게 제일 적당합니다. 근데 그 오 퍼센트라는 거를 계산하기도 어렵고 뭐 하기도 하는데 소위 레시피 같은 역할인데 쉽게 말씀드릴게요. 그 가정이나 또는 우리 주말농장 또는 밭에서 쓰실 때는 붕산 백 그램, 붕산, 붕산 백 그램 약국에서 팝니다. 가, 가격을 제일 저렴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설탕, 그 일 대일 비율로 붕산 백 그램, 설탕 백 그램. 그래서 이게 약간의 물을 섞-, 붕산 액체일 경우에는 그냥 섞여도 되고요. 원액으로 섞여서 그거를 이 개미가 먹게 하려고 그러면 뭐 빵이나 카스테라 또 그런 게 없다 그러면은 그 집안에서 간단하게 삶은 계란 노른자를 이용해서 섞여서 그 종이컵, 아, 저 그 일반 종이라든가 또는 그 개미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그 종이에다가 놓고 아니면 접시에다 놓고 개미가 와서 직접 이걸 먹어야, 먹어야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용한다면 개미 터치, 저 소위 말해서 잡는 데는 최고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통 개미들이 또 아주 싫어하고, 어, 퇴치하는데 효과적인 게 있다라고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고무줄, 고무줄을 놓거나 고무를 태운다거나 이런 방향적인 것도 되게 싫어하고요. 또 많이 경험들 해보셨겠지만 소금 또는 계피가루, 후춧가루, 그 다음에 치약, 저번에 치약 저 가정원에 설명드렸죠. 치약, 임시방편입니다. 지금 설명드리는 거. 그 다음에 에프킬라 모기약, 그 피레스로이드 계통이니까 그것도 임시방편이고, 제일 좋은 거는 역시 붕산, 붕산 설탕 섞여서 삶은 계란. 이 개미들이 단 거를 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진딧물 많은 곳에 개미가 있는 것은 그 진딧물이 그 내뱉는 그 감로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달달한 물질인데 그 개미는 그 개미는 그 진딧물의 감로를 먹고요. 그 개, 진딧물이 이동하기 어려운 거를 개미들이 이동을 또 시켜주는 서로 상부상조하는 그런 곤충의 세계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고무줄 얘기했듯이 또 석유, 휘발유, 또 어떤 그 일반 상점에서 많이 팔 수 있는 거는 뭐 파리지옥, 끈끈이 주걱 같은 거, 그 다음에 개미 퇴치약을 또 따로 별도로 사서서 하셔도 효과가 매우 좋고요. 또 페퍼민트, 페퍼민트 차로다가 드실 때 드시고 나머지 페-, 페퍼민트 그 차를 물에 타서, 또는 가정에 흔히 쓰이는 퐁퐁, 저번에 퐁퐁 말씀드렸죠. 퐁퐁 좀 섞어서 해도 거미에 조금, 거미와 개미에도 좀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커피 드시고 커피 원액 찌꺼기 같은 거, 그 다음에 베이킹소다, 가정 설거지하는 쓸 때 베이킹소다 쓰시는데 그것도 효과가 좀 있고요. 그 다음에 담배 태우시는 분들은 제충국제라 해서 그게 그 옛날 방식이지만 담배 잿물을 이용하면 각종 해충들한테는 약간 기피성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안 될 경우에는 이제 모기약, 그 모기약 에어졸, 에어졸에다 거즈에다가 좀 이렇게 살짝 묻히고요. 퐁퐁 같은 거 묻히면 가정원에서 임시방편으로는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쓰시고, 그렇다고 가정에, 가정원에 농약을 쓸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린 그 소주하고 그 치약을 하는 것도 임시방편으로 쓰시면, 어, 효과는 좋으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어, 개미 퇴치하는 데는 매우, 어, 효과 좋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개미 퇴치하는 방법 사용해 보시고요. 어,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채수일 농업 TV 많은 시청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